안녕하세요 여러분, ido입니다. 오늘은 잇프피를 위한 책 추천 영상인데요. 이 유형은 특히 선 넘는 것을 싫어하는 유형 같더라고요. 그래서 외줄 곡예의 정수인 블랙 코미디 작품들이랑 그리고 또 이 유형이 호기심 많은 예술가라고 하니까 다양한 고전들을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볍게 에세이인 트레버 노아의 태어난 게 범죄입니다. 일단 이 책은 열여덟 가지의 에피소드로 차근차근 저자의 성장 배경을 소개하는데 은은하게 웃깁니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 교회에서 막 찬송가 가사를 화면에 띄우는 걸 보고 교회는 크리스천의 노래방이라고 표현한다던가, 어릴 때 장난꾸러기라서 엄마한테 혼날 때 엄마가 이리 와서 매좀 맞자는 식으로 매질하는 게 아닌 무료 배송으로 매질을 서비스한다던가, 사춘기 때 여드름이 막 이마에서 시작해 얼굴, 목을 덮고 마침내 온몸을 마음껏 유린하기 이르렀다든 읽다 보면 표현이 진짜 재밌습니다. 저자가 남아공 출신 혼혈인데 이로 인해 어렸을 때부터 어쩔 땐 백인으로 어쩔 땐 흑인으로 자신을 막 카멜레온처럼 둔갑하지만 어느 한쪽의 소속감도 느끼지 못한 채 자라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 자신의 이런 경험을 스탠드업 코미디언 쇼에서 풀어내는데 블랙 코미디가 일종의 자학 개그라서 선을 안 지키고 과하게 up하거나 다운하면 웃기다기보다는 좀 불쾌하거나 안쓰럽다가 먼저 나올 수 있는데 이 책은 정말 그런 거 하나 없이 적절하게 웃기고 감동 있고 교훈 있고 슬프고 행복합니다. 그러면서 당연한 권리가 당연하지 못한 환경에서 살아온 한 여자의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솔직히 앞부분은 재미있지만 막 추천하고 싶을 정도로 감흥은 못 느꼈는데 아까 열여덟 개 에피소드라고 했잖아요. 모든 건 진짜 마지막 에피소드를 위한 서사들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앞부분 읽다가 마지막에 진짜 쫄깃해집니다. 이 책이 빌 게이츠가 추천한 도서인데 저번 프로젝트 헤일메리도 그렇고 뭔가 빌 회장님 특징이 이 마지막에 임팩트 한 방 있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 같더라고요. 아무튼 트레버가 그 당시 범죄라고 할 수 있는 흑인과 백인 사이 혼혈로 태어났는데 솔직히 엄마가 너무 멋있고 유쾌하기까지 해서 아빠가 엄마와 같이 범죄 저질를만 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로 인해 트레버랑 엄마는 좀 다양한 고통을 겪었지만 다 지나고 웃음으로 썰 풀어내는 게 감동적이고요. 국적도 인종도 나이대도 다 다른데 공감이 되는 건 같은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희망을 가지잖아요. 그래서 그 밝은 부분에 공감을 많이 받게 됩니다. 이 책은 교훈 있는 화이트 치스를 본 기분이랄까 읽다 보면 정말 똑똑한 사람의 이야기라고 느껴졌습니다. 이 다음부터는 고전 소설들인데 전쟁을 반대한다는 뜻을 가진 반전 소설 두 권이랑 고전 입문용으로 좋은 가장 기본적인 두 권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먼저 가르시아 마르케스의 백년의 고독입니다. 이십 부로 구성되어 있고요. 첫 문장은 많은 세월이 지난 뒤 총사령 집행원 대원들 앞에 선 아우렐리아노 부엔디아 대령은 아버지에 이끌려 얼음 구경을 갔던 먼 옛날 오후를 떠올려야 했다. 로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마콘도라는 마을이 소개되는데 집은 한 이십 채 정도만 있는 작은 마을입니다. 매년 삼월에 집시들이 찾아와서 이것저것 신기한 발명품들을 소개해주는데요. 그중 멜키아데스라는 사람이 자석을 가지고 와서 막 마을 사람들은 신기해하고 마을의 족장이라고 할 수 있는 호세 아르카디오 부엔디아는 이 자석으로 황금을 캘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멜키아데스가 사기꾼은 아니라서 그 아저씨 자석은 그런 용도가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부엔디아는 이제 집시 말을 어떻게 믿어 이러면서 가축을 팔고 자석을 사서 이제 막 황금을 캐려고 하지만 십오 세기 갑옷만 건집니다. 그 다음 삼월에 집시는 이제 망원경과 돋보기를 가지고 와가지고 돋보기로 이렇게 햇빛을 쐬서 불까지 만들어 보이자 부엔디아가 이번엔 이걸로 전쟁 무기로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러길래 이 아저씨 또 이러네, 그런 용도가 아니라니까요 해도 이제 부엔디아는 자신의 아내 우르슬라가 비상금으로 꽁꽁 숨겨둔 금화랑 바꿉니다. 당연히 망원경과 돋보기는 전쟁 무기로 쓸 수가 없고 멜키아데스는 그 받은 금화를 돌려주면서 덤으로 포르투갈 지도랑 항해 도구들을 주었는데 이제 부엔디아는 이것만 가지고 골방에 틀어박혀가지고 아내랑 아이들이 농사로 바쁘게 일하든 말든 신경도 안 쓰고 이 항해 도구들로 마침내 깨달은 것을 가족들한테 알려주는데 이제 아내는 복창이 터집니다. 막 미칠 거면 혼자 미치고 아이들한테 집시 같은 생각 주입하지 말라고 하지만 부엔디아는 아예 이제 연금술을 위한 실험실을 만들어서 멜키아데스와 친구가 되고 부엔디아의 아이들은 이 멜키아데스를 신기해합니다. 원래 부엔디아는 마콘도에서 되게 부지런한 젊은 족장이었고 우르슬라도 되게 근면했고 마콘도가 죽은 사람 없는 젊은 사람들로만 이루어진 마을이라서 행복한 곳이었는데 부엔디아가 세상에 경이로운 것들을 알고 싶고 막 문명을 탐닉하는 모험에 빠져서 아예 이주 계획도 세웠지만 우르슬라가 제발 정신 차리라고 뜯어 말리고 막 아이들을 생각하라고 하자 부엔디아가 결국 아이들을 위해 모험은 포기하고 아이들과 함께 실험실을 정리합니다. 첫째는 자신의 이름을 따서 호세 아르카디오로 되게 의욕적이고 고집이 있어가지고 한 성격하는데 둘째 아우렐리아노는 수줍음이 많은 애입니다. 그런데 이 둘째가 좀 신묘한 힘이 있는데 예지력이나 물체를 옮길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또다시 삼월이 되어서 새로운 집시들이 찾아와 부엔디아는 아이들을 데리고 한 천막에서 펄펄 끓는 얼음을 만지게 해줍니다. 여기까지가 일 부의 내용이고 이 부부터는 갑자기 십육 세기로 우르슬라의 증조 할머니 이야기가 나오는데 왜 우르슬라가 남편 부엔디아와 가족들이 막 뜯어말리는 결혼을 해서 스스로 정조대를 입는지, 우르슬라랑 부엔디아는 왜 마콘도라는 마을로 왔는지, 부엔디아의 아들들은 한 여자와 관계를 가져 각자 아들들을 낳게 되는데 자신들의 이름을 그대로 따르게 하는지, 또 부엔디아는 막내 딸이랑 먼 친척의 고아가 된 어린 여자애를 얻게 되는데 이 두 여자애들이 자라나면서 한 남자를 사랑해 어떻게 파국을 맞게 되는지, 여러 부엔디아의 칠 대 가문 이야기로 읽다 보면 대사보다는 이야기 위주인데 상당히 흥미진진합니다. 이름이 진짜 다 비슷비슷한데 초반에 아르카디오라는 이름에서 가문이 이어지지만 이 사 세대부터는 쌍둥이 호세 아르카디오 세쿤도랑 아우렐리아노 세쿤도가 서로 똑 닮아가지고 바꾸는 장난을 치다가 정말로 서로 바뀐 삶을 산 이후로 이제 아우렐리아노가 대를 잇습니다. 여기서 아우렐리아노라는 이름을 가진 자들은 좀 내성적이고 머리가 뛰어나고 이 책의 주인공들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호세 아르카디오라는 이름을 가진 자들은 좀 충동적이고 야만적이면서 어딘가 비극적인 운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 책이 근친상간의 막장물이라서 웃기기도 웃긴데 어딘가 모르게 고독합니다. 되게 신묘하고도 예술적인 고전 중 하나로 특이하고 어려운 고전 찾는 분들이라면 진짜 좋아할 작품입니다. 그 다음은 커트 보니컷의 제오 도살장입니다. 이 책은 에스에프 소설인데 제가 좋아하는 장르인 타임워프입니다. 총 열 부로 구성되어 있고요. 일 부, 이 모든 일은 실제로 일어났다. 대체로는 이 부분으로 시작하는데 주인공 욘 요스는 드레스덴에서 있던 일들을 책으로 이제 쓰려고 하는데 옛 전도인 버나드와 그 당시 그 전쟁 이야기를 하면서 폭격으로 인한 죽음보다 좀도둑질해서 처형당한 그런 어처구니가 클라이맥스가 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전쟁은 사람들 모두를 억세게 만들었고 버나드의 아내 메리는 욘스가 쓰는 그 전쟁에 관한 소설이 단순히 전쟁광들을 위한 미화 소설인 것 같아서 혐오스럽고 싫어합니다. 그래서 욘스는 절대로 그런 소설이 아닌 소년 십자군이라는 제목을 붙여 쓸 거고 메리가 생각하는 막 핫한 연예인들이 연기하는 그런 영웅물이나 참혹하고 징그럽고 잔인한 그런 류의 소설은 쓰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렇게 욘스가 쓴 전쟁책은 짧고 뒤죽박죽에 대학살에 대한 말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대학살이란 게 모두가 죽은 거고 죽은 것은 말없이 고요하기 때문에 새만 지지베베벳 하며 지저길 거라 하는데요. 이번 것은 실패작이고 그럴 수밖에 없다고 하면서 책의 시작은 빌리 필그림은 시간에서 풀려났다. 책의 끝은 지지베베벳으로 이 부부터 마지막까지 빌리라는 욘스의 책 주인공이 겪은 일대기가 나옵니다. 빌리는 이 차 세계대전에 참전했고 천구백사십오 년 명예제대 후 결혼을 하고 사업도 성공해 아이들을 잘 부족함 없이 키웠는데 비행기 사고 이후 한 라디오에서 자신이 천구백육십칠 년 트랄파마도 행성에 끌려갔다는 썰을 풀면서 자신은 그곳에서 시간의 왜곡을 겪은 자로 모든 순간은 늘 존재하고 순간이 흘러가면 완전 사라져버린다는 건 지구인의 착각이라면서 죽은 사람은 죽은 게 아니니 장례식에서 우는 건 어리석다고 자신의 주장을 이야기합니다. 빌리의 딸은 아빠가 노망난 거라고 하는데 아빠의 말이 사실이라면 왜 늦은 지금 말하냐고 하니까 빌리는 그전에는 아직 때가 무르익지 않았다고 생각했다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빌리의 시간 여행기가 시작됩니다. 이 빌리의 시간 여행은 한 가지 문제가 있는데 바로 랜덤입니다. 내가 원하는 시간대가 아닌 약간 나 아, 지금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하면 이제 다른 시간대로 가는 거예요. 그게 전쟁 중이든 전쟁 전이든 혹은 전쟁이 다 끝났는지는 시간이 막 랜덤하다 보니 빌리가 트랄파마 도인들에게 납치당해서 지구를 떠나 그 다른 행성이 있을 때로도 가니까 되게 난잡한 전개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읽는 사람도 같이 멀미가 나거든요. 근데 놀이기구가 멀미 나는 맛에 타는 것처럼 이 책은 전개 순서가 오락가락이라서 더 재미있습니다. 만약에 시간대로 겪은 일들을 쭉 나열하면 이해는 되겠지만 재미도 없는 뭐 그런 무난한 이야기였을 것 같아요. 이 외계인도 전쟁도 다 안 겪어봤지만 빌리의 뭐 그런 거지 마인드로 되게 툭툭 읽다 보면 이상하게 슬프고 웃기더라고요. 외계인 만나는 것도 아이러니한데 전쟁 중에 살아남은 것도 아이러니하고 사랑도 아이러니하고 가장 치열하게 살려고 사는 사람이랑 그냥 저냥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결과도 아이러니해서 이 책은 아이러니로 가득 찬 이야기입니다. 보통 전쟁을 주제로 소설을 쓰면 영웅의 탄생이나 아니면 그 잔인하고 참혹함의 비극으로 좀 자극성이 있는데 이 책은 그런 건 없습니다. 그저 모든 것이 아름다웠고 어떤 것도 아프지 않길 바랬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이제 좀 쉬운 고전을 소개해볼까 하는데 먼저 클리셰는 영원함을 제대로 보여주는 소설 제인 오스틴의 오만과 편견입니다. 책 시작에 베넷가는 딸부자 집으로 이 집 부인은 딸들이 좋은 곳으로 시집가길 원합니다. 마침 무도에서 빙리라는 핫가이가 큰딸 제인이랑 눈이 맞았고 빙리의 친구 다아시는 제인의 동생인 엘리자베스에게 츤츤대며 관심을 표하는데 베넷가의 부인은 남자에게 도통 관심 없는 엘리자베스에게 콜린스라는 찌질이라도 결혼할 것을 강요하지만 다행히도 아빠의 만류에 일단락되고 엘리자베스는 위컴이라는 남자랑 썸도 탔는데 위컴이 다른 부유한 여성이 있다는 소식이 들려와도 엘리자베스는 덤덤해 했는데요. 그랬던 엘리자베스가 자신의 언니인 제인이 빙리랑 수준이 안 맞는다고 다아시가 빙리의 결로, 결혼을 말렸다는 이야기를 듣고 열받아가지고 울게 됩니다. 그리고 그 타이밍에 다아시는 엘리자베스에게 고백을 하게 되는데요. 다아시가 왜 갑자기 고백으로 급발진했는지는 후반부터 재미있게 아실 수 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오해 삽질물이 로맨스의 참맛이라고 생각하는 일 인으로서 이 오만과 편견은 좀 현실적이고 요즘 시대에도 앞으로도 먹히는 설정이라 좋아하는 책입니다.
오만한 남자 다아시랑 편견 있는 여자 엘리자베스, 이 둘 다 서로 오해에 삽질을 하는데 처음에는 엘리자베스 시점으로 서술되다가 중반부터 다아시 이야기로 넘어가 갈등을 아주 최고조로 찍고 달달해지는데 재미있습니다. 엠비티아이를 떠나 추천하는 책이고요. 처음부터 완벽한 사랑 없듯이 서툴더라도 진심으로 고쳐가면서 발전하는 로맨스의 정석 같은 그런 고전 소설입니다. 마지막은 목가적인 힐링물 루이자 메이 올콧의 작은 아가씨들입니다. 일 부, 이 부로 나눠서 책임감이 강한 첫째 메그, 글에 재능 있는 둘째 조, 음악에 재능 있는 셋째 베스, 마지막 그림에 재능 있는 막내 에이미까지 네 자매에 대한 가족과 사랑과 우정에 대한 고전 이야기로, 원래 가까운 사이일수록 더 치고받고 싸움질 하지만 남에게 당하고 오면 안 되는 거 다들 혈육이 계시다면 공감이 되잖아요. 여기서도 네 명이 막 서로 싸우기도 하지만 더 돈독해지는 그런 에피소드들이 쭉 나오는데 읽다 보면 되게 포근포근합니다. 일 부는 좀 다소 무난한 전개인데 작가의 자전적인 요소를 많이 담아놔서 그런지 가공된 이야기가 아니라서 이 부부터 공감도 위안도 받게 됩니다. 좋았던 에피소드는 군대 목사로 떨어져 지냈던 아빠가 돌아와서 크리스마스를 함께 보내는 거랑 글을 쓰는 것을 좋아했던 조가 점점 돈 때문에 좀 자극적인 것만 쓰려고 할 때 바에르라는 올곧은 사람에게 영향받아서 자극적인 내용의 글 쓰는 것을 관두는 부분이랑 조의 남사친인 로리가 조에게 고백하고 차였는데 그걸 극복해줘 가는 과정도 좀 소소하지만 되게 공감이 많이 되었던 에피소드를 좋아하고요. 고전은 문학의 역사에서 그 위치가 인정되는 작품이자 후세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계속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사전에 정의가 되어 있는데, 작은 아씨 같은 경우는 읽다가 보면 정말 평범한 내용과 인물들이지만 이 평범함이 과하거나 부족함이 없는 딱 그 중간의 미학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거의 모든 사람들이 편하게 볼 수 있어가지고 그게 진짜 매력인 고전입니다. 이렇게 오늘 잇프피를 위한 책 추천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제가 전에 한번 소개했던 책들은 짧게만 이야기했는데 다 재미있고 유명한 고전들이니까 아직 책으로는 안 읽어보신 분들은 정말 한번 읽어보심을 추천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